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, 여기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한 국민운동본부입니다. 우리는 지난 동안 대한민국을 오 년 동안이나 잊어버리고 빼앗겼습니다. 여러분, 좌파에 의해서 이 대한민국은 그동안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국방, 외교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. 우리는 이 일천만 서명운동을 통하여 좌파 정권에서 망가진 대한민국을 올바르게 세우기 위하여 지금 서명운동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애국심, 여러분의 주권과 권리, 이 모두가 서명운동으로 연결되어 반드시 이 나라 다시 세워야 합니다. 자유민주주의, 자유시장경제, 한미동맹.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우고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건설을 통하여 오천 년 가난을 완전히 이 땅에서 몰아냈습니다. 우리는 여러분의 서명에 호소합니다. 여러분의 애국심에 호소합니다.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.